이곳은 홀로세생태보존연구소 수서생물 실험실입니다. 멸종위기종 곤충 물장군과 물방개, 멸종위기 양서류인 금개구리, 멸종위기 어류인 한강납줄게와 묵납자루를 증식하고 연구하는 실험실입니다. 면적이 굉장히 넓습니다. 가로 12m, 길이 30m의 큰 실내 실험실입니다. 사실 이 수서생물 실험실은 외형이 만들어지고 내부에 실험실을 만드는 바람에 기계 장비가 들어가지 못해 한 땀 한 땀 연구원들의 노력으로 만들어진 실험실입니다. 멸종위기종을 다루다 보니 상당한 지적인 노력이 필요한 지식집약적 연구소이지만 연구시설이나 야외 실험실을 대부분 사람 손으로 만들어야 하는 노동집약적인 연구소이기도 합니다. 모든 연구원들이 합심하여 삽질을 해 기초를 만들고 돌을 나르고 돌을 쌓아 제방을 만들고 그리고 그 안에 인공서식지를 조성하는 작업을 거쳐 만들어진 값진 실험실입니다. 이제 멸종위기종 물장군을 위한 대형 연못 조성 작업을 마무리합니다. 계곡에서 양수기로 시원한 물을 끌어들입니다. 기계가 들어올 수 없어 연구원들이 합심해 바닥을 정리하고 있습니다. 갈퀴로 돌을 골라내고 너무 높은 지형은 흙을 파 옮기며 바닥을 고르게 만들고 있습니다. 갈퀴와 삽을 이용하여 계속 땅을 고르고 있지만 아직 땅은 고르지 못합니다. 평탄 작업을 위해 추가적인 작업이 필요합니다.
끝도 없이 이루어지는 작업이 고되지만 완성될 연못에서 행복하게 살 생물들을 생각하면 그렇게 힘든 일만은 아닙니다. 전체적으로 면을 고르게 맞추기 위해 다시 합심합니다. 서로 어깨동무를 하고 구령에 맞춰 발을 구르며 왕복하여 땅을 고르게 만듭니다. 마치 군대 훈련의 한 장면 같기도 합니다. 땅을 모두 평탄하게 만들었습니다. 다시 물을 채우고 이제 식물을 심을 준비를 합니다.
연꽃이나 마름도 좋지만 기왕이면 수확해서 쌀로도 먹을 수 있는 벼를 심습니다. 기계가 들어오지 못하니 옛날 방식대로 줄을 대어 그에 맞춰 손으로 모를 심어 나갑니다. 약 12시간의 작업을 거쳐 아름다운 논의 모습을 갖춘 연못이 완성되었습니다. 앞으로 벼가 자라 가을에 일용한 양식이 되기도 하겠지만 그 사이 벼가 자라면서 미꾸라지, 붕어, 우렁이들 역시 벼의 뿌리를 먹으며 잘 자라 물장군의 일용한 양식이 되어줄 겁니다. 건강한 하나의 생태계가 실험실 안에 조성될 것입니다. 물장군이 먹고 남은 찌꺼기는 물방개의 좋은 먹이가 되겠죠. 앞으로 잘 먹고 잘 자라 멸종위기종들이 멸종위기종에서 벗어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. 아름다운 연못이 완성되었습니다. 앞으로의 모습이 정말 기대가 됩니다. 이곳은 홀로세생태보존연구소 곤충방송국입니다.